오디 두부 스무디 샐러드는 채소의 비타민, 미네랄, 식이 섬유와 오디의 항산화 성분의 시너지 효과로 면역력 강화 및 활성산성 제거에 도움을 준다. 레시피. 양상추, 그린상추, 파프리카 각각 조금씩 두부 반모, 소금, 식초, 만들기. 채소를 깨끗이 씻어 식초 희석 물에 담가 헹군다. 알맞게 슬라이스한다. 두부 반모 중 5분의 1은 남기고 나머지는 도마 위에 칼로 으깬다. 오디 스무디. 두부 반모 5분의 1, 오디 2큰술, 물 3큰술, 올리브유 2큰술, 애사비 2큰술, whole grain 머스터드 1큰술, 소금 반 큰술, 깨소금 반 큰술을 넣고 블렌더에 간다. 스무디는 물로 농도를 맞춘다. 접시에 채소를 돌려 담고 오디 스무디를 끼얹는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